자, 요거 이제 자꾸 녹화하는 걸 중간에 끊으면 좀 그러니까 지금부터 어, 네 시 반까지는 그냥 롱테이크로 갈게. 안 끊고. 그러면은 문제 푸는 시간은 뭐 틈틈이 선생님 줄게요. 자, 십이 페이지에 보세요. 지수의 확장. 여기서는 새로운 건 없어. 자, 지수의 확장이라는 뜻은 뭐냐면 뜻만 우리가 알고 넘어가자. 우리가 지금까지 중학교 때 배웠던 지수에서는 뭐 a의 뭐 n승이다라고 할 때는 요 a는 영보다 커야 돼, 항상 지수에서는. 자, 그 다음에 얘는 있잖아. 자연수일 때만 우리가 배웠거든. 어? 이 승, 삼 승, 사 승 뭐 이런 자연수만 배웠는데 이거를 정수의 범위까지 확장을 해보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아까 처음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삼의 마이너스 이 승을 어떻게 할 거냐, 이게 정수의 범위까지 확장된 거야. 그럼 어떻게 한다고? 삼의 제곱분의 일이라고 정의하겠다. 그지? 자, 그럼 그 정수의 범위에서 이제 유리수의 범위까지 확장을 해보겠다. 유리수의 범위 확장하면 예를 들어서 삼의 뭐 삼분의 이 승, 여기 삼의 삼분의 이 승이다. 그러면은 이건 어떻게 돼? 세제곱분 루트 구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이렇게 지수를 정수, 유리수까지 확장을 해보겠다는 거야. 그치? 자, 나중에는 결국 어디까지? 실수의 범위까지 확장을 하겠다는 거지. 그래서 지수에 자연수가 아닌, 이 지수에다 자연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 실수 이런 게 올라가 있어도 놀래지 말라 이 말입니다. 확장할 거니까. 나머지 규칙은 똑같아요. 자, 그 밑에 박스 보면 기본 정석에 지수가 정수일 때 지수 법칙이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 지수 법칙은 딱 네 가지밖에 없어요. 자, 지수의 법칙이라고 그러면은 우리가 흔히 착각을 하는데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계산하는 모든 계산법을 지수 법칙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거든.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지수 법칙은 여기 나와 있는 거 딱 네 개입니다. 자, 일 번 봐봐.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은 지수끼리 더한다. 아, 밑이 똑같을 때는 지수끼리 더한다. 이 지수 법칙 첫 번째. 이 두 번째. 아, 밑이 똑같을 때는 나눌 때는 지수끼리 뺀다. 이게 지수 법칙 두 번째. 자, 세 번째. 자, m승의 전체 괄호가 있을 때는 얘네 둘이 곱한다. 이렇게. 자, 네 번째.
전체를 갖다가 제곱을 하면은 a의 n승, b의 n승으로 바뀐다. 요 네 가지가 지수 법칙입니다. 자, 이 지수 법칙이 적용되는 데 있어서는요. 자, 이 지수는 상관없어. 지수는 음수여도 되고 분수여도 되고 실수여도 되고 상관없어. 단 이 a 밑은 항상 영보다 커야 돼. 지수 법칙이 적용이 되려면. 자, 선생님 예를 한번 들어볼게. 책에 나와 있는데 그 책의 십이 페이지 맨 밑에 어드바이스라고 나와 있거든. 여기에 내용입니다. 한번 잘 봐봐. 자, 마이너스 삼에 제곱이 있고요. 그것의 이분의 일 승을 계산을 하라 이렇게 얘기했어. 자, 그러면은 자, 보세요. 지수 법칙에 의하면 이거부터 계산하는 게 맞아. 맞잖아요, 이거 봐봐. 삼 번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얘네 둘이 계산하면 얼마야? 일이지. 그럼 마이너스 삼의 일 승. 그래서 정답은 얼마? 마이너스 삼. 이러면 이상하잖아. 왠지 이거 아닌 것 같지? 우리는 지금까지 어떻게 배웠어? 마이너스가 있고 제곱이 있으면 이거부터 먼저 계산하라고 배웠잖아. 그러면 지수 법칙과 안 맞는단 말이야. 그치? 지수 법칙은 뭘 계산해야 돼? 이거부터 먼저 계산해야 되는 거거든. 이렇게 내 말 이해해? 그래서 밑이 음수면 지수 법칙을 쓸 수 없다. 저, 올바른 정답은 뭐다? 이거부터 먼저 계산하는 거야. 그럼 삼, 삼은 구에 이분의 일 승. 그래서 삼이 정답이란 말이야. 이해됐지? 요게 그 밑에 어드바이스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옆에 십삼 페이지 가면 똑같은 내용이야. 지수가 유리수일 때 지수 법칙 다 똑같이 네 가지로 정의되고 있습니다. 십사 페이지 넘어가세요. 그 밑에 기본 정석, 지수가 실수일 때 지수 법칙도 똑같이 네 개로 정의됩니다. 끝! 중요한 거 없어요. 자, 기본 문제 일 다시 삼 번. 이제 복잡해 보이는 문제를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자. 자, 일 번. 자, 이것을 간단히 하라 그랬습니다. 자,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거부터 계산해야 되겠지. 계산하면은 구분의 사에다가 삼, 삼은 구, 이, 사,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구나. 그죠? 자, 구분의 사는 뭐야 이거?
삼의 제곱에 이의 제곱이잖아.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 그죠? 그러면 이분의 일이 이 안으로 들어가면 지워지겠지? 이렇게. 그럼 결국은 뭐야? 삼분의 이에 마이너스 삼승이 되겠구나. 됐니? 자, 마이너스를 없애주려면 안에 있니까 밑이 어떻게 돼? 역수로 바뀐다 그랬지? 따라서 이분의 삼의 삼승, 팔분의 이십칠이 정답이다. 이해돼요? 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건 선생님 계산 안 할 거야. 너네들이 뭐 계산, 너네들이 해봐. 마이너스 삼의 사승에 사분의 삼승. 이거부터 계산하면 안 돼. 왜? 밑이 음수기 때문에 지수 법칙이 적용될 수가 없어. 따라서 안에 거부터 먼저 하는 거야. 야, 이렇게 해도 돼. 자, 봐봐. 안에 거부터 계산하기 싫어. 그런데 사승이면 어차피 마이너스 상관없지. 그냥 플러스로 바꿔버리고 둘이 곱해버려. 이십칠. 됐지? 자, 삼 번 문제 잘 봐. 이거 삼 번 많이 못 풀더라고. 삼 번 잘 봐. 사 곱하기 이십사에 삼분의 일 승 더하기 팔십일에 삼분의 일 승 빼기 오 곱하기 백구십이에 삼분의 일 승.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거 잘 못하던데 원칙은 뭐냐? 이십사 소인수분해, 팔십일 소인수분해, 백구십이 소인수분해. 알겠니? 해볼게. 이십사, 팔, 삼, 이십사지, 그지? 그러면 사 곱하기 팔은 얼마야? 이의 삼승이지? 삼이지? 삼분의 일 승 이렇게. 됐지? 자, 그 다음에 더하기 팔십일은 삼의 사승에 삼분의 일 승, 오에다 백구십이는 얼마야? 삼, 육, 십팔, 삼, 사, 십이, 육십사는 얼마야?
떨어져요.
이의, 이의 육승이지? 이의 육승 곱하기 삼이네. 이렇게 한단 말이야. 여기까지 됐어? 자, 그 다음에 가만히 봐봐. 어? 여기가 이의 삼승은 삼분의 일이랑 만나면 이로 바뀌지? 정수로. 그러면 삼의 삼분의 일승은 남아있네. 그치? 뭔가 삼의 삼분의 일승은 뭔가 불안정하잖아. 자, 또 봐봐. 어, 삼의 사승의 삼분의 일? 그러면 삼의 삼분의 사승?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삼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일승으로 바꿀 수 있지.
그래 안 그래? 맞지? 여기도 이의 육 승은 육이랑 삼이랑 만나면 이니까 사로 바뀌고 삼의 삼분의 일 승만 남아있지. 아, 그러면 삼의 삼분의 일 승으로 표현해보자. 얘를 일로 옮길게요. 그러면 이, 사, 팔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일 승 더하기 삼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일 승 빼기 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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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오, 이십 빼기 이십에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일 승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러면 이 삼의 삼분의 일 승을 그냥 문자처럼 취급하는 거야. 그럼 더하면 얼마야? 팔하고 삼하고 더하면 얼마? 십일. 십일에서 이십을 빼면 얼마? 마이너스 구지? 그럼 마이너스 구에 삼의 삼분의 일 승이란 말이지. 이렇게 써놔도 돼. 끝이야. 근데 이거를 마이너스 구에 세제곱근 루트 삼 이렇게 해도 되고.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겠죠? 이게 되게 헷갈리고 짜증나고 열심히 풀었는데 답이 틀리고 계속 이럽니다. 여기. 잘해야 돼. 자, 다음. 자, 선생님 네 번째도 한번 해줄게. 네 번째. 루트 이 곱하기 세제곱근 루트 사 곱하기 네제곱근 루트 팔 이것을 계산하라. 자, 이것을 계산하는 가장 편한 방법은 안에서부터 계산하는 겁니다. 자, 얘부터 계산하면은 이의 제곱에다가 곱하기 얘는 이의 삼 승이니까 이의 사분의 삼 승이에요. 자, 요거 계산하면은 이의 이 더하기 사분의 삼, 사, 이, 팔, 사분의 십일 승 여기까지 됐나요? 자, 밖에 세제곱근이 있네요. 삼은 사하고 곱해지죠. 따라서 이의 십이분의 십일 승이에요. 됐지? 그 앞에 이가 곱해져 있네요. 더하기 일 하면 되겠어요. 이의 일 승이니까 곱하기 지수끼리 더하니까. 그러면 이의 십이분의 이십삼 승이 되겠네요. 그 앞에 이가 숨어 있네요. 이는 밑으로 내려서 여기에 곱해지겠지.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이의 이십사분의 이십삼 승이 정답입니다. 보는 것만도 짜증나지? 그치? 가만히 보고 있는 것도 힘들 거야.
자, 거기 오 번은 아까 했던 거랑 유사하기 때문에 직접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뒤에 육 번도 육 번 내가 해볼까? 육 번 좀 헷갈린다, 그지? 육 번 내가 해볼게. 오 번은 너네가 직접 해. 네, 육 번. 네 제곱근 루트 A 곱하기 세제곱근 루트 삼. 아, 루트 A. 그 다음에 세제곱근 루트 루트 A 곱하기 세제곱근 루트 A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정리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네 제곱근 루트 A 곱하기 십이 제곱근 루트 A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여기 이가 숨어있지? 그럼 삼이 육 제곱근 루트 A 곱하기 삼, 삼은 구 제곱근 루트 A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요. 뭔가 이렇게 한눈에 좀 지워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아서 보기가 불편하지. 그럴 때는 지수로 바꾸면 됩니다. 이거 구인가? 자, A의 육분의 일 승 더하기 구분의 이 승. 됐어? 그 다음에 A의 사분의 일 승 더하기 십이분의 일 승. 이렇게 계산해 볼게요. A에 육하고 구하고 통분하면 얼마야? 십팔? 십팔 분의 삼십팔, 구십, 십팔분의 칠이다, 그지? 그러면 A에 십이분의 사가 되겠지. 사, 일은 사, 사, 삼십이, 삼분의 일이네. 그럼 통분하면 십팔분의 육이지.
육이요.
그러면 <clears throat> A의 십팔분의 일이네. 따라서 얘는 십팔 제곱근 루트 A가 되겠다. 오, 이렇게 숫자가 지저분해. 하여튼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해되죠? 자, 밑에 거 그대로 따라서 연습하면 됩니다. 자, 몇 개 안 남았으니까 선생님이 쭉 남아서 기본 문제 일 다시 육 번까지 마무리를 할게요. 자, 기본 문제 일 다시 사 번. 여기는 이제 쉬워. 자, 여기 나와 있는 기본 문제 일 다시 사 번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곱셈 공식을 그대로 적용하면 됩니다. 자, 일 번.
A의 사분의 일 승 마이너스 B의 사분의 일 승, 그 다음에 A의 사분의 일 승 더하기 B의 사분의 일 승, 그 다음에 A의 이분의 일 승 더하기 B의 이분의 일 승, 여기까지. 다음 식을 간단히 하여라. 자, 그러면은 이거 뭐야? 합차 공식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냥 간단해. A의 이분의 일 승 마이너스 B의 이분의 일 승이고 얘랑 또 합차를 하면은 A 마이너스 B 요거 끝나겠네. 그냥 곱셈 공식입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A의 삼분의 일 승 마이너스 B의 삼분의 일 승분의 A 마이너스 B 이렇게 돼 있는 거 요거 계산을 하라. 자, A라는 것은 이것을 세제곱을 한 애야, 그지? 맞아? 그래서 한 번에 그냥 계산해도 되는데, 자, 한 번에 계산해도 되는데 한 번에 계산하는 게 헷갈린다. 예를 들어서 얘를 갖다가 전개하면은 이렇게 할 수 있어. A의 삼분의 일 승 마이너스 B의 삼분의 일 승, A의 삼분의 이 승 더하기 A의 삼분의 일, B의 삼분의 일, B의 삼분의 이 이럴 수 있잖아. 그치? 우리가 배웠던 앞에 곱셈 공식에 의해서 그냥 지워버리면 되는 거야. 이게 답이지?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자, 밑에 유제 일 다시 오 번 있잖아. 유제 일 다시 오 번이 좀 풀기가 어려울 거야. 유제 일 다시 오 번은 뭐 그렇게 어렵지도 않겠네요. 거기 x랑 y랑 더하면 돼. 둘이 x 더하기 y 해보고 x 빼기 y 해보면 돼. 해보고 안 되면은 질문 받아줄게. 자, 옆에 일 다시 오 번도 똑같습니다. 일 다시 오 번에 일 번. X의 이분의 일 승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이 사이다. 이것들의 값을 구하라. 그냥 우리가 배웠던 곱셈 공식하고 똑같아. 그냥 나는 어 선생님 나 이거만 보기 싫은데요. 그럼 이거를 a로 치환해. 그럼 얘는 뭐가 돼? a분의 일이지. 이게 사란 얘기잖아, 그지? 그러면 문제에서 첫 번째는 뭘 구하라는 거야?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일을 구하라는 거고, 두 번째는 a의 네 제곱 더하기 a의 네 제곱분의 일을 구하라는 거야. 맞지? 그 다음은 a 세제곱 더하기 a의 세제곱분의 일을 구하라는 거고. 이건 다 할 수 있죠. 곱셈 공식 변형. 하도 오랜만에 나와서 헷갈리나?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지? 뭐 우리 중에 이거 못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진 않아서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기본문제 일 다시 육 번을 볼게요. 자, 이의 이엑스승이 삼이다. 요 이가 있잖아. 나중에 너네들이 수학을 계속 공부하게 되면은 자연상수라는 걸 배워요. 자연상수. 이것도 무리수의 일종인데, 어, 그냥 지금은 이라고만 나왔지. 원래 이름이 있어. exponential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름이 있어. 우리 파이처럼 무리수 중에 하나야. 근데 여기서는 그냥, 어, 그냥 영어, 영어 이다 생각하고 계산합니다. 그것의 이엑스승이 삼이래. 이걸 전제하에, 자, 일 번. 이의 삼승분의 일에 마이너스 사엑스의 값을 구하라 이랬어. 자, 그럼 잘 봐. 마이너스가 있네. 그럼 밑을 뒤집어라. 이의 삼승에 사의 x, 이의 십이의 x. 맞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거 이의 x승을 그대로 놔두고 이의 이엑스승의 육승, 삼의 육승. 이렇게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의 x승까지는 좋은데 마이너스 x승이 이렇게 있으니까 좀 보기가 불편하다, 그지? 그래서 나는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이 이의 x승을 곱해 볼게요. 이렇게 곱해도 식은 변함이 없을 거예요. 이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이의 이엑스 더하기 일이 되겠지? 이엑스가 삼이라며. 따라서 사분의 이, 이분의 일이 답이 되겠네. 됐죠? 자, 삼 번. 이의 x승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승 분의 이의 삼의 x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삼의 x승 이렇게 있을 때, 자, 이 마이너스를 없애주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이 이의 삼 엑스승을 곱해주죠. 뭐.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의 사 엑스, 이의 이 엑스, 이의 육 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되나요? 그럼 이의 사 엑스는 이의 이 엑스승의 제곱이니까 구 더하기 삼분의 삼 승이 이제 이십칠 더하기 일이 되겠네. 십이분의 이십팔 이렇게 계산해 줍니다.
그냥 인수분해하면 안 돼요?
어디서?
이엑스를 a라고 놔두고 이의 마이너스 x를 b로 놔두면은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나누기 a 더하기 b니까 a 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어, 그렇게 인수분해해도 되는데, 세제곱으로 인수분해해도 되는데, 여기서의 문제를 출제한 사람의 취지는 분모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해서 이렇게 변형시켜서 주어진 거하고 같은 값을 끌어내라 라는 내용인데요.
네.
네가 말한 것처럼 그냥 약분해도 상관없어.
네.
약분하면 누구만 남아? 이의 이 엑스 남고, 그지?
네.
또 마이너스 이의 x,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남겠네?
네.
그치? 요거 계산해도 상관없어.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일 단원 지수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정리하고 잠깐 쉬었다가 이제 문제 풀 시간을 선생님이 좀 줄게. 알겠죠? 자, 여기까지.